유원옥 상임대표님 그리고 회원단체 여러분, 이런 뜻깊은 단, 어, 행사를 정치 일 번지 종로에서 베풀어 주신 데 대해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공선협은 설립 초기에 제가 설립했던 새롭고 하나된 조국을 위한 모임이 회원단체로 참여를 한 적이 있고, 또한 정무장관 시절 공선협의 활발한 활동을 위해서 정부 예산을 처음으로 배정한 적도 있는 저 개인으로서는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단체올시다. 인연이 깊은 만큼 저의 감회도 또한 큽니다. 저는 이번에 출마하면서 국가 전체와 관련된 것 그리고 종로구와 관련된 것 몇 가지를 거론했습니다만, 이 자리에서는 저희 지역 종로구와 관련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견컨대 지금까지 경제 문화 중심이랬던 우리 종로구는 조만간에 닥칠 중국인 관광객 연간 일천만 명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, 즉 각종 문화재 고궁이 아주 큰 미천이 될 시대를 맞게 됐습니다. 그러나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이듯이 이런 훌륭한 여건이 오더라도 미리 밑받침을 해두지 아니하면은 주민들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세한 설명을 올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적으니까 줄여서 말씀드리면은 중국인 관광객 일천만 명 시대를 맞이해서 지금 산산이 흩어져 있는 가령 귀금속 상점들이거나 판로를 찾지 못해서 애쓰고 있는 봉제 공장들 또는 그 관련 샵들, 이런 부문들을 잘 정리정돈해서 그동안 문화재 고궁 때문에 손해만 봤던 주민들이 오히려 큰 덕을 보는 그런 시대를 열고자 합니다. 여기 함께한 모든 후보들이 공선협에서 촉구하기 이전에 정말로 정치 일 번지다운 모범적인 깨끗한 선거운동을 해왔음도 함께 보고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새로운 변화를 국민과 함께. 기호 일 번 새누리당.